안녕하세요, 현명한도씨입니다. 오늘 준비한 레시피는 카구리를 이용한 레시피인 직꾸닭 정식입니다. 이 친구랑 같이 먹어서 직꾸닭 정식이라고 부르는 것 같은데 이 친구가 정말 맛있거든요. 근데 그만큼 비싸요. 3,000원짜리거든요. 그래서 요거 다 합치면 가격이 조금 있는 편이지만 레시피란 게 가격 따지고 하면 먹을 수 없는 거기 때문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이 카구리로 만드는 두 번째 레시피인데 첫 번째 레시피가 저한테는 좀 안 맞아서 이번 레시피가 좀 맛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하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. 선까지 스프하고 다 넣어준 다음에 우유 부어주고 그 다음에 체다치즈 넣고 직꾸닭 썰어서 넣어준 다음에 전자레인지 때려 박아서 다 4분 동안 돌려주시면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레시피입니다. 그러면 바로 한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준비해 봤습니다. 지금은 잘 안 보이시죠? 이렇게 앞으로 갖다 대면 무서워, 흐를까 무서워. 이런 식으로 직꾸리 정식이 완성됐습니다. 그냥 4분 동안 가만히 놔두면 안 되고요. 조금 휘저어 주셔야지 충분히 익습니다. 4분보다 좀 더 해야 될 것 같아요. 한 6분 정도 전자레인지 돌려야지 면이 익는 것 같거든요. 그러면 한번 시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요 직꾸닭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은은하게 풍겨오는 카레 향이, 우리 카구리 향이 좋네요. 엄청 뜨거울 것 같은데. 야, 진짜 맛있는 카레 넣은 까르보? 약간 크림 스파게티 같은 느낌? 카구리 맛도 센 게 아니고요. 그 다음에 치즈가 들어가서 그런지 카구리 매운맛도 많이 죽었고요. 그 다음에 우유가 들어가서 굉장히 크리미합니다. 야, 너무 맛있다. 야, 와.
직꾸닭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고요. 직꾸닭이 이 지금 맛에는 크게 뭐 어울린다 이런 생각은 별로 안 들고요. 이 RECIPE 자체는 엄청 좋은 것 같아요. 우유 넣고 그 다음에 치즈 해가지고 전자레인지 돌려줘서 이런 약간 크림 스파게티, 까르보 같은 그런 느낌을 낸 게 엄청 맛있게 느껴져요. 생각보다 조금 텁텁한 맛이 있거든요. 근데 이 텁텁함마저도 엄청 맛있게 다가옵니다. 이 텁텁함 뒤에 다가오는 그 카레의 그 특유의 매운맛이 이렇게 싹 들어오면서 엄청 꾸덕꾸덕하고 크리미해서 잘 넘어가네요. 이번 레시피는 굉장히 성공적입니다. 너무 맛있어요. 이 직꾸닭은 자기 자체로도 맛있는데 이 지금 카구리 레시피의 맛과는 크게 어울리지 않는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물 대신 우유를 넣었는데 이 정도로 맛있게 또 변하다니 또 신기하네요. 카구리 자체도 워낙 맛있지만 이 우유 넣은 카구리는 더 맛있다. <laughs> 이거는 싹싹 긁어 먹어야 돼요. 살이 엄청 찌겠지만 싹싹 긁어 먹어야 되는 제품입니다.
한 이 정도 먹으니까 좀 느끼하다. 확실히 카레가 느끼함을 좀 잡아줘서. 잘 먹었습니다. 이 레시피는 한번 해 드시는 걸 추천드릴 만한 레시피인 것 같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 안녕!